롯데자이언츠와 두산 베어스가 이십이일 프로야구계에 큰 충격을 던졌습니다. 두 팀은 정철원과 김민석을 포함한 이 대 삼 트레이드에 합의하며 상반된 전력 보강 전략을 드러냈는데요. 이 트레이드는 케이비오 리그의 향후 판도를 바꿀 가능성이 높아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관련 내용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와 두산 베어스는 이십이일 투수 정철원, 내야수 전민재를 롯데로 보내는 대신 외야수 김민석, 추재현, 투수 최우인을 두산으로 넘기는 이 대 삼 트레이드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두 팀 모두 이번 트레이드를 통해 즉시 전력 보강과 미래를 동시에 고려했다는 입장이지만 트레이드 핵심에 포함된 선수들의 이력 때문에 팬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죠. 정철원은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홀드를 기록하며 케이비오 리그 신인왕에 오른 투수인데요. 그는 이천십팔 년 이 차 이 라운드로 두산에 입단해 일 군 통산 백육십일 경기에서 십삼 승 십 패, 이십이 세이브, 삼십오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오를 기록하며 두산 불펜의 핵심으로 자리 잡습니다. 강속구와 안정적인 제구력을 바탕으로 불펜 에이스로 활약했던 정철원은 롯데로 이적하면서 새로운 도전에 나서게 됐죠. 전민재는 군필 유격수로 이천십팔 년 이 차 사 라운드로 두산에 입단했는데요. 그는 일 군 통산 백칠십칠 경기에서 타율 이 할 오 푼 오 리, 팔십이 안타 삼십칠 타점, 오십일 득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내야 수비 능력을 보였습니다. 롯데는 정철원과 전민재를 영입하며 불펜 강화와 내야 depth 확장을 노리고 있죠. 김민석은 롯데의 차세대 외야를 책임질 재목으로 평가받던 슈퍼루키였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전체 삼 순위로 입단한 그는 데뷔 시즌 백이십구 경기에서 타율 이 할 오 푼 오 리 삼 홈런 삼십구 타점 오십삼 득점을 기록하며 고졸 신인으로는 이례적인 성적을 올렸습니다. 김민석은 이천이십사 시즌 초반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의 잠재력은 여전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었죠. 추재현은 좌타 외야수로 이천십팔 년 넥센 히어로즈에 입단한 뒤 롯데로 이적했는데요. 그는 일 군 통산 백사십사 경기에서 타율 이 할 삼 푼 팔 리 오 홈런 삼십일 타점을 기록했으며 퓨처스리그에서는 타율 삼 할 사 리 삼십 홈런으로 활약했습니다. 최우인은 최고 구속 백오십사 킬로미터를 기록하는 강속구 투수로 군 복무를 마친 뒤 발전 가능성을 인정받아 이번 트레이드에 포함됐죠. 롯데와 두산은 이번 트레이드로 서로의 약점을 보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롯데는 필승조 강화를 위해 정철원을 영입했고 내야진의 depth를 늘리기 위해 전민재를 선택했습니다.
반면 두산은 유망주 육성을 목표로 김민석과 최우인을 데려오며 미래를 대비했죠. 롯데 관계자는 정철원이 불펜 투수로서 즉시 전력으로 활용 가능하고 전민재는 내야 수비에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으며, 두산 관계자는 김민석의 정교한 타격과 추재현의 선구안이 외야진에 큰 보탬이 될 것이며 최우인은 잠재력을 보고 영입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와 두산 베어스가 단행한 이번 트레이드는 단순히 즉시 전력 강화에 국한되지 않고 장기적인 팀 운영 전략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롯데는 정철원과 전민재라는 즉시 전력감을 영입하며 당장의 성적 향상을 노리는 반면 두산은 김민석과 같은 젊은 유망주를 데려와 장기적인 전력 강화를 꾀했죠. 이러한 상반된 접근법은 두 팀의 현재 상황과 미래 목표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롯데는 최근 몇 년간 케이비오 리그에서 꾸준히 가을 야구 진출을 노렸지만 불펜과 내야 depth 부족으로 인해 한계를 드러내곤 했는데요. 이번 트레이드는 이러한 약점을 보완하려는 시도로 해석되고 있죠. 정철원은 케이비오 리그 정상급 불펜 투수로 롯데 불펜진의 신뢰도를 크게 높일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또한 군복무를 마친 전민재는 내야, 수비의 안정성과 유틸리티 능력을 동시에 제공하며 기존 내야진과의 경쟁을 통해 팀의 depth를 강화할 전망입니다. 롯데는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공격적인 트레이드를 단행하며 우승 경쟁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롯데 관계자는 팀의 불펜 운영이 안정되어야 시즌 전체에서 꾸준한 성적을 낼 수 있다. 이번 트레이드로 안정적인 불펜 운용이 가능해졌다고 자신감을 표하기도 했죠. 이는 롯데가 단기적인 성적 향상을 최우선 목표로 설정하고 있다는 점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두산은 젊은 유망주를 중심으로 팀을 재편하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특히 김민석의 영입은 두산 외야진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이죠. 김민석은 이미 데뷔 시즌부터 백 안타를 기록하며 케이비오 리그에서 보기 드문 고졸 신인 외야수로 주목받았고, 그의 잠재력은 두산 외야의 세대 교체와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추재현은 다재다능한 외야수로 두산 외야의 depth를 보강할 뿐만 아니라 타격과 수비에서 즉시 전력으로 기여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최우인 역시 최고 구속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던질 수 있는 유망주로 두산은 그를 장기적인 투수 육성 프로젝트의 핵심으로 삼을 것으로 보이죠. 두산 관계자는 이번 트레이드는 당장의 성적보다 장기적인 전력 강화를 목표로 했다며 김민석과 같은 유망주들이 두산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자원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번 트레이드는 두 팀 팬들 사이에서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는데요. 롯데 팬들은 팀의 불펜 보강을 환영하면서도 팀의 미래로 평가받던 김민석을 내준 데 대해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죠. 반대로 두산 팬들은 즉시 전력감인 정철원을 떠나보낸 구단의 결정에 의문을 표하며 젊은 선수들이 기대만큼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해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트레이드가 두 팀 모두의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정철원이 롯데에서 얼마나 안정적인 활약을 펼칠 수 있을지, 김민석이 두산에서 잠재력을 얼마나 빠르게 실현할 수 있을지가 성공 여부를 가를 핵심 요소로 꼽히고 있죠. 또한 전민재와 추재현, 최우인의 역할 역시 두 팀 전력의 균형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롯데는 불펜 강화를 통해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목표로 삼고 있지만 정철원이 새로운 환경에서 그동안의 기량을 유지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으며, 전민재가 롯데 내야진의 경쟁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얼마나 빠르게 확보할 수 있을지도 관건이죠. 반면 두산은 김민석과 추재현, 최우인을 중심으로 한 유망주 육성 시스템을 가동해야 하는데요. 특히 김민석이 데뷔 시즌 이후 하락세를 극복하고 새로운 팀에서 중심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지가 가장 큰 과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두산은 이번 트레이드를 통해 젊은 선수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며 장기적인 전력 재편을 노리고 있죠. 양팀 모두 이번 트레이드로 전력을 보강하며 새 시즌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과연 롯데와 두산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케이비오 리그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